여러분들 덱 팔아요. 덱 팔아요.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뇌지컬 게임이에요. 케냐이네. 아우. 구닥대 하나만 들고 가자. 아이씨. 아, 미친 똥 만났어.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덱 진짜. 일단 엘리우스. 다로잉?
되어 전진하면 우린 무적이다!
다로잉이 뭐예요? 이거 그냥 나와서 교환하긴 너무 가슴 찢어져요 제가. 아, 다로잉.
자, 이리 와. 나 안 물어.
빰빰빰빰. 여기서는 이거 이렇게 나오면은 얘랑 얘는 교환할게요.
누가 제일 좋냐고? 바로 너지. 그럼.
똥 대 똥. 똥똥똥.
거미도 먹이가 필요하지.
그리고 이거는 이거 정도는 교환해놓을까? 이렇게만 가자. 4대1까지 맞아주자. 아, 근데 너무, 아, 나 진짜 방음벽 같은 거로 설치할까봐. 방음벽이 아니라 그 방음판? 부스. 근데 부스는 너무 비싸고, 부스는 제가 돈이 없어요. 여러분들, 분노가 차오르지 않습니까? 난 분노가 차오르거든요? 여기서? 이거 2짜리 잡을 수 있는 거 거의 없거든요? 어고, 노이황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리고 분노 영약은 아껴놓겠습니다. 이거 분노 영약은 아껴놓을게요. 조금 더 깜짝 킬각이 될 수 있게끔. 이거까지 썼으면 진짜 미친놈이란데, 여기 들어가 있는 애가 슈라디아였으면 얼마나 이뻤을까. 그러면 바로 킬각인데.
내가 데리고 놀아줄게.
이것도 나가 있어요. 아, 진화했다. 조졌다. 나락이다. 나락이다.
좀 편안해.
나락이다. 아, 다리우스 레벨업. 나락 아니다. 다리 살렸다. 살렸다. 나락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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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지? 이거 수혈로 버텨야 되거든요? 제발 좀 멀쩡한 걸 이상한 거 끌어주기를 좀 바라보겠습니다. 살았다. 아니야, 살 수 있다. 일단 살렸다. 일단 살렸다.
피 1 남아요. 아씨, 무조건 못 살려. 아씨, 무조건 못 살리면은 얘라도 살릴까? <laughs> 슈발. 이거, 근데 이거 하나 살리긴 해야 되거든요? 하나 안 살리면 진짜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 하나 안 살리면. 다음 턴에 그걸 게임 끝낼 각을 봐야 돼. 얘를 살려야 되는 게 진짜 가슴 찢어지는데? 살려야 돼. 이거 어차피 살려야 돼. 이거 무조건 살려야 돼. 답 없어, 답 없어, 답 없어. 아니요, 그렇게 못 내요. 그렇게 못 내요. 그렇게 못 내요. 그 다음 턴까지 가면 게임 끝나요. 이 다음 턴에 끝내야 되거든. 킬각 봐야 되는데, 이거. 아씨. 아, 예. 그쵸. 다리우스만 레벨업 했으면은. 여러분들, 이거 진짜, 진짜 모르거든요? 아, 여기, 얘 대신에 압도였으면은. 아니야, 나 이거 할 수 있어. 이거 뭐 박을, 얘가 이거 나오겠지? 얘가 이거 나올 거야, 솔직히. 이거 누구 나오냐? 이거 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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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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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하! 유하! 유튜브 유튜버 여러분들 안녕. 아, 너무 재밌었다. 아, 이렇게 이게 게임이지. 이게 게임이지. 여러분들, 진정한 티어 덱에 가기 위한 발걸음 첫 번째, 요런 그 컨덱을 잡아야 돼요. 좋아. 폭탄병 아저씨도 들어가 있었구나. 아, 너무 재밌다. 이 덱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아이고, 돌돌돌 돌맹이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제가 멀리 못 나가서 죄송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오늘 밤 잘 보내시고 안녕히 주무십시오. 그리고 여기서 어차피 나와봤자 이거 아마 추모 쓸 거거든요. 추모? 재수없는 추모 쓰니까 그냥 이거 쓰자.
기분 나쁘잖아. 여러분들 기분 나빠요, 안 나빠요? 나 기분 나쁘거든? 나 기분 나빠. 기분 나쁘면 써야 돼. 기분 나쁘면 써야 돼. 기분 나쁘면 써야지. 기분 나쁘면 써야 돼. 기분 나쁘잖아. 하나 더 써. 하나 더 써. 그럼 봐줄게. 하나 더 쓰면 봐줄게. 하나 더 쓰면 봐줄게. 하나 더 쓰면 봐준다. 하나 더 쓰면 봐줄게. 그래. 이렇게는 봐줄게 내가. 이 정도는 봐줘야지. <laughs> 좋아. 저긴 1딜, 난 2딜.
가치 있는 죽음.
여러분들 이렇게 게임해야 재밌어요. 맨날 그런 거 막 이렇게 뭐 짱구거리고 이래 다 너무 많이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진짜 행사는 시작되지.
기분파대로 해야 돼. 난 솔직히 기분파 느낌으로 해야지 재밌다 생각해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 프렐요드 하나 떴으니까 너 이번에 하자 진짜. 야, 기수야 준비됐지? 야, 도마뱀아, 이번에 진짜 우리 카멜레온에서 한번 진화해보자. 어? 카멜레온에서 이구아나급으로는 진화해보자. 진짜 개새끼야. 가자.
이것이 녹서스의 힘이다.
좋아.
도끼는 챙겼고 재물은 어디 있나?
아, 이거 신난다다. 아, 이거 신난다다. 아, 홀, 갈로석이. 아니, 이거 근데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쓰면은 얘 죽일 것 같거든요? 근데 얘를 죽일 수 있었으면 솔직히 진작에 죽였겠지? 그래야겠다. 진작에 죽일 수 있을까? 군악대 버리자. 군악대 버리고.
돈 좀 벌어보시.
이렇게 가보자. 그럼 두 분 진화시키자. 그래, 그래. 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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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 기지. 네. 보호막? 야, 또 세워? 이건 미친 거지. 이게 뭐야? 왜 갑자기 트랜스포머가 돼? 아, 이렇게 썼지. 왜 트랜스포머가 되냐고. 진화까지 해주냐? 그치? 진화했다. 일단 진화했어.
내 이름이 뭐라고?
트랜스포머 레전드인데? <laughs> 제가 저거 옛날에 한번 해봤거든요. 저거 재밌긴 한데. 그니까요. <laughs> 아, 이 돌아버리겠네. 그리고 여기서 이거 쓰면서 잡아야겠다.
아우. 오. 아, 근데 나 이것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 나 솔직히 기다리긴 했었어야 됐어.
명령은 내가 내린다.
빰, 빰, 빠바바. 오, 여러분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 아닌가요? 튜토리얼 압도. 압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립니다. 압도는 뭐라고 해야 되냐, 아무튼 뭐 필드를 넘어서 때릴 수 있고, 이렇게 함으로써 다리우스가 진화됩니다. 좋아요. 이제 여러분들 마음껏 플레이해보세요.
고작 이런 애송이로 녹서스를 상대할 생각인가?
좋습니다.
나도 산전수전 다 겪은 몸이라고요.
자신 있으면 덤벼라!
제가 선택한 길이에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 아니십니까? <laughs> 그리고 신난다는 배제할게요. 신난다 배제할게. 이거 이렇게 하면 킬각까지는 아니네. 아, 이거 진짜 압도 <laughs> 그거에서 본 건데, 이거 차라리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아, 이거 이렇게 그냥. 아, 스발. 도끼 누구야? 도끼 누구야? 도끼 누구야? 도끼 칭찬해. 아, 딱 도끼 이렇게 뜯지 말걸. 혹시 모르니까. 아니, 피 좀 한다 없겠지.
군단이 기다린다.
와, 이거 진짜 압도 튜토리얼이었어. <laughs> 일단 진짜 압도 튜토리얼이었어요. 압도, 적을 압도하는 녹서스의 다리우스 부대는. 아, 이렇게 할 거면 스발 내가 도끼 느낌 이상했어. 아, 도끼 그렇게 뜯지 말걸. 아, 샤발 하나 그냥 버릴걸. 아, 누구야. 아, 너 왜 도끼 줬다고 그랬더니 병신마냥.
진정 놓아라.
자, 튜토리얼 실패하면은 튜토리얼은 원래 이렇게 하고 다시 진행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냥 그대로 가는 거야? 얘를 죽인다고?
밟아버려.
바론데 위 각이야 이거. 이거 다음 턴에 다리우스 주고 학살로 대가리 찍어. 어? 도끼를 그 두 장을 서로 찢어버렸어. 카드 아까워가지고.
아공남자 친구들 안녕하신가?
그래요? 뭐 그렇게 하세요? <laughs> 아, 솔직히 이거 <laughs>
뜨거우니까 조심해! 파조 집결.
날 죽여줘. 날 죽여줘. 날 죽여줘.
날 죽여줘. 하악하악. 날 죽여주란 말이야. 기백 써도 어차피 죽거든요?
우리가 녹서스의 기병대다!
아마 이거나 쏘겠지? 이거 쏘고 말 것 같은데? 기백 써도 죽어요.
멈추지 마라.
빰빠바바바밤. 이거 우회 막으실 겁니까?
어디 한번 막아보시지.
이거 막을 수 있는 거 없지 않을까? 이거 죽으면 끝나는데? 나이다! 여러분들. 압도 튜토리얼 잘 보셨어요? 원래 튜토리얼이 그렇게 처음에 약간 설명해주고 계속 하잖아요. 압도 튜토리얼.